안녕이라는 말도 쉽게 눈물 감춰 꺼내고 알아도 차라리 다 모른 채로 하니까 후회된다는 말도 천번 만 번을 더 삼키고 나 들킬까봐 나 울까봐 운다. 또 뭐였죠? 또 어. 울어 네가 미워서 울어 나를 떠나서 또 울어 너 때문에 생활이 안 돼. 미안해 가지마 절대 떠나지마. 울어 울어 울었어 한참을 살 수 있다면. 그런 거 있었고. 어우 씨. 이게 노래들이 다 높아가지고 잠깐만. 또 뭐 있어요? 아, 아까 시한부 시, 시한부 뷰티풀 라이프는 내가 마지막 곡으로 해, 어, 준비했고. 자, 아 이거 있구나. 눈을 보고 내게 말해요. 내가 싫어졌다 말해요. 왜 자꾸만 나를 못 봐요. 거짓말이죠. 우린 사랑하고 있는데 그것만으론 안 되나요? 그래요. 그렇게 말 안 해도 잘 알고 있죠. 나는 매일매일 그대 사랑해요. 내가 미안해요. 그런 말 하지 말아요. 헤어지자는 그런 말, 끝내자는 그런 말, 아직 서로 사랑할 날 많은데. 자, 이쯤에서 망한 노래 한번 할까? 망한 노래 시한부? 까지라고 끝이라고 놓아달라고. 지친 넌 내 사랑을 다 이루고 그런 널 여전히 사랑하는 나 숨조차 멈출 것 같아. 마음이 굳어가 나 봐.
사랑을 또 만나봐도 네가 아니면 안 되겠어. 울다가 또 웃다가 미친 것처럼 또 보고 싶다. 상처 같은 널 잊어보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너만 보고 싶다. 네가 없인 아무것도 못해. 네가 없는 나는 아무것도 아냐. 어디 없으면 못 자고 많이 괴로워해. 이럴 거면 우리 다 같이 미치고 미친 척하고 다시 만날까봐, 다시 시작할까봐. 자.